농사를 짓다가 태풍도 오고 장마도 오고 냉해도 입고 또 생각보다 사과 농사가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스트레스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 예. 그거는 물론 그럴 때는 스트레스가 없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런데 그런 스트레스는 오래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스트레스는 사람이 주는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자연이 주는 재해입니다. 그런 거는. 그래서 자연이 준다. 그건 결국 뭡니까? 하늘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를 짓는 농부는 제일 첫째 덕목이 뭐냐? 하늘에 순응하는 거예요. 즉 자연에 순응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태풍이 오면은 물론 태풍 대비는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도 아무리 대비를 잘해도 태풍 피해가 없을 수 없어요. 그리고 원래는 냉해 피해가 많았는데 냉해 피해 이런 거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어떻게 방지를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냉해 피해를 당하면은 또 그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또 관리를 해야 되겠지만은도 그렇게 마음을 먹으면 돼요. 아, 하늘이 요 정도로만 너가 수확을 해라고 그렇게 하는구나.
하늘이 정해주시는 거네요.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거는 모든 수확은 농작물에 대한 그 생산은 하늘이 정해주는 거지 농부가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니에요. 단지 농부는 하늘이 정하는 양 안에서 그걸 얼마나 상품성 있게 키우느냐, 그거는 농부의 몫이에요. 그걸 농부가 하는 거지 그걸 뭐 많이 생산하고 적게 생산하고는 하늘의 뜻에 달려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벌레 충 피해가 굉장히 컸어요. 노린재. 그러면 노린재가 그 사과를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또 새도 그 사과를 가해를 많이 해요. 그러면은 그걸 뭐 노린재 먹는다고 뭐 노린재 먹는다 맨날 스트레스 받으면 사람이 농사 짓다가 제가 보기에는 명대로 못 살고 일찍 죽어요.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노린재가 먹고 새가 먹는 건 어떻게 되냐? 하늘에 바치는 거다. 그죠? 곡물, 바치는 게 곡물이죠. 하늘에 곡물로 주는 거다. 그 뭔 얘기냐면은 결국 새나 노린재나 이런 뭐 충이나 뭔 균이나 이것도 그 전체적인 이 자연의 입장에 보서는 다 소중한 존재들이에요. 적어도 뭐 자기네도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농사 지은 걸 조금 나눠준다, 공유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지죠. 그런데 뭐 마음을 그래 편안하게 가져도요, 어떤 데 너무 피해가 크면 그때는 조금 속이 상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 인간인데 속 안 상한다 하면 그건 거짓말이죠. 그렇지만은도 그런 식으로 마음가짐을 가지니까 모든 게 편안해지더라고요.